오늘은 분당선 미금 오리역 생활권, 판교정자 업무지구와 인접, 일기 신도시 특별법 이후 정비 논의 영향권 등 호재들이 동시에 겹쳐 있는 곳, 바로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으로 주변 시세 대비 초저렴한 평당 100만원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금곡동의 가장 큰 장점은 새로 만들어질 호재가 아니라 이미 완성된 인프라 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분당선 미금역과 오리역을 통해 강남, 판교, 정자 접근이 이미 가능하고 생활 상업 업무 인프라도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지역입니다. 토지 투자에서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금곡동이 재건축 대상인지를 묻지만 중요한 건 일기 신도시 특별법은 아파트만 바꾸는 법이 아니라 도시 전체 기능을 재편하는 법이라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서 교통, 생활 인프라, 저층 미정비 지역 활용이 함께 논의됩니다. 금곡동은 이 정비 흐름에서 절대 외곽이 아닌 생활권 중심부에 남아있는 저층 지역이라는 점이 가치 포인트입니다. 수요가 예상이 아니라 존재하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금곡동에는 행정복지 기능을 통합한 복합청사 신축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이런 공공시설은 단기간 가격을 띄우는 호재는 아니지만 지역의 기능과 안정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토지 관점에서는 이게 곧 이용 가능성, 생활 동선 유지, 장기 수요 유지로 연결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은 평당 약 100만원 대 토지입니다. 분당이라는 입지, 그리고 이미 완성된 생활권 안에서 이 가격대의 토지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회 포인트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입지, 규제, 활용 가능성까지 모두 설명해드립니다. 선착순 마감 진행 중이니 빠르게 문의하세요.